구독과 좋아요! 걸리지마, 걸리지마, 제발! <gasps> 아유, 님 죄송합니다. 아이고, 현이님님? 현이일님님? 저는 감사합니다. 미션이요? 무슨 미션이요? 저 당연히 못할 텐데. 무슨 미션을 주셔도 못할 텐데. <laughs>
솔로 킬당 2,000원 할게요. 굳이 치킨 안 드셔도 돼요.
아, 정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미션. 1킬당 2,000원이라고요? 제가 1킬을 할까 말까인데 <laughs> 해보도록 할게요. 기절 말고 확킬이죠, 확킬. 망했다, 이거 어떡하냐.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큰일 났네. 내가 1킬도 못할 때가 되게 많은데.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아.
아, 들립니다, 들립니다. 솔로라고요? 아, 솔로. 바로 나가는 빛 인성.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솔큐. 솔큐로요? 솔로, 솔로 데이. 솔로, 솔로 데이. 기분 좋은 솔로, 솔로, 솔로 데이. 아, 나 잘할 수 있을까? 나 1kill도 못할 텐데. 나 하고 싶다, 1kill. 1kill 하고 싶다, 1kill. 1kill만 하고 싶다. 막트. <laughs> 아니에요. 나 이거 미션 성공할 수 있음. <laughs> 요님 저격하러 왔다고요? 이게 무슨, 아니 무슨 저격을 하러 와. 지금 미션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혼나고 싶어요. <laughs> 카피타임님이 애들을 다 개피를 만들어놔. 그럼 내가 걔네를 죽일게요. 어때요? <laughs> 3코 드린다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3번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오케이, 좋았다. 3코. 3코. 나에게 주어진 코인은 3코. 어디를 가지 근데? 어디를 가야 되지? 아, 근데 솔로는 솔큐로 돌리는 건 좀 맵도 작고 사람도 좀 적었으면 좋겠어. 너무 많아. <laughs> 너무 많고 맵도 너무 커. 부트캠 갈까?
아, 붙은 캠 갈게요. Hi hi. 아, 여기, 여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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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gasps> 붙은 못 가겠다. 와, 갈 수 있을까? 야, 여기 너무 많이 내린다. 여기를 털고 저 안으로 들어갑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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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총, 총, 아, 총, 아, 총. 아씨, 에미사 말고. 아, 님 제발요. 아, 이거 좋은, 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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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걸 못 죽이네. 와. 와, 그걸. 아니, 왜? 아니, 왜 벽이 싸져요? 왜 벽이 싸지는 거야? 나 설명 좀 해줄래요, 누가? <laughs> 바로 1코컷. <laughs> 벽을 쌌잖아. 아, 나 벽 안 쌌어. 나 저기 안에 있는 사람 쐈어요.
어리석음,
나 벽 안 쌌어.
어리석음,
나 안에 사람 조준하고 사람한테 쏘.
어리석음.
뭐야, 도대체?
보기를 모르는걸.
아, 1kill 할 수 있었는데. 나 1kill 할 수 있었잖아. 아, 나 근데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다. <laughs> 아, 나 떡볶이가 며칠 전부터 너무 먹고 싶은데 못 먹고 있었어. <laughs> 떡볶이, 맨날 떡볶이. 아, 지금 떡볶이를 못 먹은 지 오래됐단 말이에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기다려? 이거 설마 100명 찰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나갔다 다시 들어올까? 솔로 사녹을 돌리라고요? 안 돼. 사녹 돌리면은 나 그냥 내리자마자 죽을걸? 사녹은 안 돼요. 사녹은 너무 무서워. 사녹은 잘하는 사람만 있잖아. 사녹밖에 안 한다고요? 솔큐는? 아, 그래요? 아, 방금은 엄청 빨리 잡혔는데 또 지금은. 방고판 사녹이었다고요? 아, 그래요? 아, 솔큐는 사녹이구나. 치지 마라, 치지 마라. 치지 말랬지? 어허, 건방진 자식. 어디 감히 주먹을 함부로 놀려대느냐.
아!
재밌다.
죽었고요. 이제 마지막 1코 남았네요. 하루가 지루하고 웃는 사람 Say yeah, say yeah. 거짓말 마요. 다들 행복해 보이는데 분명히 다 부트캠을 가겠지? 수고하셨습니다. 나는 이것들아, 이것들아, 내가 왔다. 일단 여기서 집을 털어볼까? 아, 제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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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일로 가다. 또, 또, 또. 아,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 망했다. 이거 어떡하지? 아! 아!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 3코가 끝났네요. 아이고, 3코가. <laughs> 아, 이렇게 안 될 수가 없어. 너무 슬프다. 다시 가보자. 아니, 근데 저거 나 절로 안 날아갔는데 제가 이렇게 끌어당겨.
허허, 그냥 킬당 10,000원으로 할게요. 화이팅!
<laughs> 아이고, 언니 감사합니다. 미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꼭 1kill을 하도록 할게요. 1kill을 꼭 제가 하겠습니다. 그냥 죽이시는 소리. 아니에요. 그런 것 같지 않은 것 같아요. 정말 미션 성공하는 모습을 보고 싶으신 것 같은데 보아하니 너무 못하니까. <laughs> 간다. 간다. 부트캠. 총 주워갖고 저거 하는 게 훨씬 더 그거 유리한 거 아니에요?
1kill만이라도 해달. 아, 기다려보세요. 1kill. 그까짓 거 1kill 제가, 어? 아, 개무서워. 나 개무서워. 아, 무서워. 어디 있죠? 여기 안에 한 명 있다. 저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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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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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와요, 와요. 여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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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와요. 님. 전 준비가 됐어요. 빨리 와. 들어와. 들어오라고. 제발. 지금 여기저기 다 있어요. <laughs> 바로 총 먹고 머리통 싸는 게 낫지. 그게 되어야 말이지. 그러니까요. 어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어어어어어. 아, 여기 있던 애 갔네. 죽었네, 죽었네. 아까 저거 시체 박스 없었는데. 또 어디 있죠? 애들? 아씨! 아, 짜증나.
재밌다.
아, 너무 고통스럽다. 아, 너무 고통스럽다. 아, 나 헬멧 없었어요? 나 헬멧 있었죠? 제 이랩 헬멧이어가지고 힘들다, 얘가. 아, 진짜 고통스럽다고요? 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니, 제가 <laughs> 내가 너무 못 쏜다.
너무 못하네요. <laughs> 아이고, 만원만.
괜찮아요. 1kill 못할 수도 있죠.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계속 연습하면 나중엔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 게임에서 만나게 되겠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현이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제가 더 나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만원놈 감사합니다. <laughs> 1kill 할 때까지 코인을 주는 거라고요. 제가 진짜 제가 잘할 수 있는데, 진짜 어렵게, 진짜 오살나게 어렵네요, 배그가. 제가 벡터로 그래도 킬을 해본 적이 있긴 있었거든요? 있긴 있었어. 근데 너무 힘들어. 오, 현우님.
마지막으로 킬당 2만원 갑시다.
예? 예? 2만원이라고요? 킬당 2만원이라고요? 킬당 할 수 있어. <laughs> 이 바보 같은 놈, 이 바보 같은 놈, 이 바보 같은 놈. 왜 저러고 있을까? 이 바보 같은 놈. 야, 붕대 없어, 붕대? 야, 붕대 없어, 붕대? 와, 이거 파파님? 이거 파파님이 꺼삐따니에요? 파페님이 꺼삐따니님이에요? 잘 쏜다. 나 그래도 1kill 했다고요! 나 1kill 했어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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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1kill 했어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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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 근데 이것도 내가 봐봐요. 내가 1kill 더 할 수 있었어. 근데 이거 저격이잖아요, 저격. 이게, 제가 딱 뭐 하고 있는 걸 알고, 딱 와서 다 절 죽인 거 아니에요? 지금 미션 중인데 저격 오면 어떡합니까? 눈치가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에요. 지금 제가 미션 중인데 지금 저격을 오면 어떡합냐고요? 제정신이십니까 지금? 제가 말이에요. 1kill 했으니까 망정이지 1kill도 안 했으면 말이에요. 네? 아니, 저 뛰어들어온 사람이 전대우가 뭐예요? 나한테 죽은 게 꺼삐님이에요? <laughs> 나한테 죽은 게 꺼삐따니님이라고? 저 파파가 꺼삐따니님이 아니고? 잡으려 했는데 못 잡았다고?
총알이 없어서 그냥 뛰어들었다고요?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그런 미션이라고 하기가 그렇지. 그러셨구나. 저 미션 중일 때는 저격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어요? <laughs> 아시겠습니까? 부트캠 또 가야지. 부트캠 가서 실력을 늘려야지. 또 미션이 올 수도 있잖아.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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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어쩐지 <laughs> 현이님이 아무 반응이 없더라. 나는 날 죽인 게 삐까따리님이고 나한테 죽은 거는 그냥 일반 사람인 줄 알았어. 사람인 줄 알았어. 억장. 이렇게만 해봐요. 할 수 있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이번 판에 꼭 1kill을 하겠습니다. 근데 부트캠이 그래도 잘 나오는 것 같기는 해. 그쵸? 안 그래? 가자! <gasps> 많이 내려온다. 하나, 둘, 셋. 우와, 30, 아, 저기서부터 내려오는구나, 사람들이. 아, 여기 못 아, 너무 늦었다. 어쩔 수 없이 저 집을 가야겠다. 아, 이 집, 이 집. 여길 가야 돼요. 아까 그 위치야, 또. 이거 어떻게 빨리 내리는 거지? 얘들 왜 이렇게 빨리 내려요? 총, 제발요. 아, 니, 제발. 진짜예요? 진짜 실화야? 나 총 없어. 이거요? 이거 무슨 총이죠? 이거 무슨 총이에요? 아, 씨. 미치겠. 아, 어떡해. 나 이거, 이 총 잘 못 쏘는데. 아, 씨. 아, 아까 거기 그 위치다, 여기. 온다, 온다, 온다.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laughs> 어디 있어요, 애들? 아, 여기 있는데 안에? 들어가, 그냥? 들어갈까? 들어갈까?
여기 2층에 있는 것 같아. 2층에 있거든요? 야, 씨, 이거 뒤에. 야, 이거 뒤치기 당할. 야, 이거 앞에도 아이씨.
못 맞췄지롱.
아, 어떡해.
Okay, bye.
왜 이렇게 자꾸 나대죠? 나는? <laughs> 나 왜 이렇게 나대? 아, 몰래 들어갔으면은 정면을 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나 왜 이렇게 나대? 나 너무 나댄다. 아, 내가 저게 M416만 아니었으면 내가 죽일 수 있었는데 저거요. <laughs> 포기한다고요? 아, 하느님 왜 포기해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아이고, 하느님 2만 원만.
괜찮아요. 저는 포기할게요.
아니요. 감사. 아, 기다려보세요. 제가 꼭 킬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혹시 피곤하신가요? 잘 시간이 되셨나? <laughs> 잠은 잘, 그냥 죽는 미션 아니? <laughs> 아니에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내일 출근하셔야 되나? <laughs> 기다려봐요. 아, 여기 바로 내릴게요. 바로 내려서. 어? 여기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지금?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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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쟤네 너무 빠르잖아. 왜 이렇게 빨라? 와, 진짜 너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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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가 다시 정말 <laughs> 제발 부탁이에요. 제발 부탁이에요. <laughs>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킬미션 주면 오케이. 아, 잠시만요. <laughs> 현니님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현니님 잠시만요. 제가 이번 판은 정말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아, 이게 진짜 제가 이번엔 정말로 정말 무언가 진심으로 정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방금 내리자마자 바로 총 죽고 알가는 속도는 완전 빨랐거든요? 그치만 뒤에서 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뒤에서 와버렸네요. <laughs> 잠시만요. 아, 잠시 봐봐요. 제가 이제 사탕을 먹으면서 하면 잘할 수 있어요. 1kill. <laughs> 알겠습니다. 1kill. 1kill, 오케이. 내리자마자 바로 1kill을 제가 할게요. 아니면 잠수 타는 애들이라도 한 명만 잡아줘요. <laughs> 아, 오케이. 그러면 이번 판은 맨 마지막에 내려볼까요? 아, 나는 근데 빨리 가서 주무셔야 된다니까. 빨리 제가 내려서. 아, 어디 갔어, 얘? 오, 쉣! 어디서 쏜 거야? 어, 저기 있다. 쟤야, 혹시? 너 지금 거기서 나 쏜 거야? 쟤 맞네. 저 갔다.
아, 쟤 계속 나 보고 있네. 계속 나 보네. 아, 저거. 어차피 쟤 나 못 쏴. 내가 장담하는데 쟤 나 못 쏴요. 쟤 나 못 쏴. 저 봐. 저 봐. 못 쏴줘? 못 쏘죠? 못 쏘죠? 지가 잘 쏘는 줄 아나 본데 아니거든요? 어어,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gasps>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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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저기 왔어.
너희를 보내지 않고 죽이는 게 내 임무다.
이것이? 선생님, 나 1kill 했어요! 1kill 했어요! 성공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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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주무셔도 됩니다! 이제 주무셔도 돼요! 드디어 잡았네. <laughs> 잠드신 거 아니야? 잠드셨나봐. 어떡해. 내가 킬하는 거 보고 주무셔야 되는데. 자식이 말이야. 하지도 못하는 자식이 말이야. 어? 이주림? 이주림? 여자분이신가? 야, 왜, 씨. 야. 하, 진짜 저 건방진 자식. 현희님! 현희님! 2kill 했어요! 2kill! 이제 주무셔도 돼요! 이제 주무셔도 돼요! <laughs> 사탕 먹으면 힘이 난다고 했잖아요! 제가 사탕 먹으면 힘이 난다고 했잖아요! 사탕 5개나 입에 넣었잖아요! 나 이제 죽어도 돼. 나 이제 죽어도 돼. 이 세상 미련 없어. 나 모든 미션은 나 제 거 파밍 했나요, 근데? 어디서 죽였더라? 내가 어디서 죽었니? 얘 어디? 응? 아, 여기 있다.
저는 이제 이 세상에 미련이 없습니다. 전 이제 킬한 걸 보여드렸으니 킬미션 할 때 잘하시죠? 왜 이제 와서 이기네? <laughs> 내가 잘하고 싶었는데 미션 들어오니까 너무 떨려서 못하겠다고요. 저는 자러 갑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혜니님. 빠바. 트바트바. 아니다, 트바가 아니다. 현바 현바. 와, 자기장 너무 멀다. <gasps> 자기장 봐. 갈 수 있어요 나 자기장? 어떻게 가? 여기 길이 있나? 곧 죽을 시간이 온 것 같다고요? <laughs> 아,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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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아! <laughs> 와, 그래도 12등 2kill 했어요. 12등 2kill. 재밌었습니다.